있는 그대로 냉정하게 평가를 해야 되니까 인터뷰 제의를 주셨을 때 사실 걱정이 많이 되었어요. 그런데 어, 교육과정을 정말 잘 만들으셨더라고요. 아, 그래서 최단기 합격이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여기가 유일무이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혜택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김천대학교 간호학과 교수 하선미입니다. 보건의료 분야 교육 컨설팅 전문회사의 선두주자인 이노솔루션에서 이번에 인터뷰 영상 제의를 주셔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저는 전직 간호사였고 현재 간호학과 교수로 저의 사례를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게 되었는데요. 간호직 공무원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진심으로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호직 공무원은 팔 급부터 시작하는 공무원이죠. 그만큼 워라밸, 안정적인 급여체계, 연금, 그리고 정년이 보장된 환경, 처우가 정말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임상에서 삼 교대를 하면서 또 일반 병원에서 겪은 많은 어려움 때문에 스트레스가 굉장히 컸는데요. 그래서 다른 방향으로 직업을 전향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간호직 공무원으로 전향하신 분들 보면 정말 대부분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세요. 아무래도 워라밸이 좋다 보니 심적인 여유가 크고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함께 근무하는 분들과도 친밀한 관계로 근무하시더라고요. 어, 미래를 생각하신다면 조금 더디더라도 하루 빨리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간호직 공무원이 아무래도 공무원 시험이고 과목이 다섯 과목이다 보니까 쉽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많이 뽑는 만큼 합격 점수가 낮아져서 이번이 정말 좋은 기회예요. 단기간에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 보면 준비기간 일 년 이내 합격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공무원 시험에 올인하시는 분, 그리고 간호대학생, 임상실무 간호사 등 유형이 되게 다양하신데 늦으시더라도 내후년에는 대부분이 합격이 되니까 언제 시작하느냐, 어느 교육과정으로 시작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이 하이라이트죠. 있는 그대로 냉정하게 평가를 해야 되니까 인터뷰 제의를 주셨을 때 사실 걱정이 많이 되었어요. 그런데 어, 교육과정을 정말 잘 만들으셨더라고요. 그중 딱 세 가지만 추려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일 타 강사 교수진, 그리고 간호직 공시 전문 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많이 준비하셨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합격 수기도 육백 건 이상 보유하고 있어서 그만큼 노하우가 뒷받침돼, 그리고 교육 서비스 품질이 보장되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정도 스펙이면 정말 최상급 아닌가요? 믿고 따라오시면 합격할 수 있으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수험 준비부터 최종 합격까지 토탈 케어가 되는 부분을 꼽고 싶어요. 수험 준비부터 모의고사, 필기, 면접, 최종 합격까지 정말 신경 쓸 게 많은데 어, 전체적으로 다 지원을 해주는 과정이더라고요. 이렇게 토탈 지원해주는 데는 많지 않거든요. 인터뷰를 떠나서 아, 그래서 최단기 합격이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혜택이 정말 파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합격하면 백 퍼센트 환급에 현금 삼십만 원까지 주면 여기 정말 남는 게 있나 싶은데요. 공부도 하고 간호직 공무원도 되고 돈까지 버는 과정이네요. 거기에 이론서도 모두 주고 부가적인 서비스도 많고 정말 여기가 유일무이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혜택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번 코로나로 임상 간호사 선생님들 그리고 간호학과 재학생들 정말 여러 가지로 굉장히 힘든 시간이었고 지금도 힘든 시간이어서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현직 간호학과 교수로서 그리고 임상 간호사였던 사람으로서 간호직 공무원을 고민하시는 분들 모두가 합격의 문이 열린 이 기회를 잘 살리셔서 더 좋은 환경과 처우 마음껏 누리셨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끝으로 이노솔루션 지방직 간호직 공무원 최단기 합격 영원 프리패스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